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주말부터 계속된 시장의 악화와 동시에 시가총액 2위인 이더리움이 연일 폭락하면서 메이저 코인들을 비롯해 거의 모든 코인들이 연일 폭락을 맞고 있습니다. 연일 폭락으로 인해 많은 투자자분들의 멘탈이 많이 무너졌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계속된 생태계 확장과 메타버스 하면 대장주로 떠오르는 코인, 샌드박스 코인에 대해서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의 유료 정보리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릴 샌드박스는 계속된 시장의 악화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호재가 나왔는데 어떤 호재가 나왔는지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샌드박스의 발행사인 더 샌드박스가 메타버스의 K버스를 만든다는 이슈인데 내용을 알아보자면 블록체인 기반의 메타버스 게임으로 주목받는 더 샌드박스가 두 차례 알파 버전을 공개하면서 연내 정식 버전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정식 버전에는 한국 테마의 공간인 K버스를 담을 예정이고 한국 시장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 만큼 본격적인 시장 진출을 위해 샌드박스는 지난해 10월 한국의 지사를 설립하고 규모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 2월에는 SM엔터테인먼트와 파트너십을 체결했고 SM이 구상 중인 P2C 생태계를 샌드박스에서 구축하겠다는 목표를 가졌는데 양사는 K버스 내에서 SM타운을 조성해 콘서트와 팬미팅을 진행할 예정이고 이 외에도 게임, 음악, NFT 프로젝트 등 다양한 기업과 협업 중으로 알려졌습니다. 샌드박스 관계자는 한국의 게임, 음악, 드라마, 패션, 음식 등 다양한 K콘텐츠 IP 파트너사들과 협업할 것이라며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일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추가로 일반 사용자 확보를 위한 전략도 세웠는데 더 샌드박스 NFT를 제작하는 크리에이터를 육성하기 위한 펀드를 조성하고 교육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과 누구나 무료로 NFT를 만들 수 있도록 제작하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알려졌습니다. 관계자는 국내 유저들이 더 샌드박스의 콘텐츠 소비자이자 생산자로 활동할 수 있는 생태계를 조성할 것이라며 메타버스 세상에서 누구나 크리에이터라는 새로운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메타버스 대장인 샌드박스와 국내 대형 엔터테인먼트 회사인 SM과의 협업이라 얘기만 들어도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보일 것 같은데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추가로 NFT 프로젝트로 알려진 쿨캐츠와 샌드박스가 파트너십 관계를 맺었다는 이슈가 있는데요. 알려진 내용으로는 4분기 초에 쿨캐츠를 더 샌드박스 메타버스로 데려오기 위한 대화를 마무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통화만 봐도 계속된 샌드박스의 생태계 확장이 보이는데 다음 알려드릴 소식이 더 중요한 호재로 예상되는데요. 어떤 호재냐면 더 샌드박스 코리아의 이승희 신임 대표를 선임했다는 호재입니다. 이것만 봤을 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중요한 호재냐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이승희 대표는 지난 18년간 게임 및 블록체인 업계에서 역량을 쌓아왔고 네오위즈 해외사업 매니저를 시작으로 NC소프트의 블레이드 앤 소울 사업팀과 엔픽셀의 그랑사가 마케팅팀을 이끌어왔고 스마일게이트와 W게임즈의 사업 개발을 주도한 이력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카카오게임즈의 자회사인 메타보라로 편입된 웨이투빗의 블록체인 디지털 콘텐츠 플랫폼인 보라 대표를 역임했고 2021년부터 한국 사업 총괄로 더 샌드박스의 한국 메타버스의 사업을 책임져온 이력이 있습니다. 게임을 한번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들어봤을 법한 회사와 게임을 운영한 커리어가 있는데 이렇게 이력이 화려한 사람을 데려와 신임 대표를 선임했다는 건 앞으로의 샌드박스 코인 가격에 상승 신호탄으로 작용할 호재로 보이네요. 더 샌드박스는 SM엔터테인먼트 외에도 큐브 엔터테인먼트, 스튜디오 드래곤, 뽀로로, K리그, 스컬앤 쿤타 등 국내 유명 IP들과의 공격적인 파트너십을 통해 메타버스 사업을 확대해 나가는 중이고, 이승희 대표는 한국은 초고속 인터넷 인프라와 글로벌 경쟁력이 있는 음악, 드라마, 영화, 게임 등 다양한 콘텐츠와 수준 높은 IT 서비스와 기술, 그리고 IT에 친화적인 유저 성향 등 메타버스 서비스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다며 이러한 한국 시장의 강점과 게임 업계에서 쌓아온 노력을 바탕으로 더 샌드박스가 메타버스 산업을 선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린 생태계가 잘 확장되고 자리를 잡는다면 앞으로의 메타버스 시장은 샌드박스가 주도권을 가지고 움직일 것으로 보이는데, 본격적으로 서비스가 진행되면 이 시장에 어떤 현상을 가져다 줄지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샌드박스는 가격이 많이 빠져 있지만 오히려 지금이 추가로 더 담아가기 좋은 기회를 보이는데요. 만약 샌드박스를 신규 매수할 투자자라면 지금 가지고 있는 시드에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분할로 담아 가신다면 충분히 좋은 그림 나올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금일 브리핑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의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